감사할 것을 찾으세요. 아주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좋다. 밥이 맛있다. 숨을 쉴 수 있다. 이런 것에 감사하면 마음이 조금씩 밝아집니다. 스님의 가르침은 명쾌합니다. 우울은 상태이고 과거와 미래와 비교해서 벗어나 현재를 살면서 작은 것부터 움직이고 감사하면 우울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제 우울할 때 즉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5분만 움직이기. 우울하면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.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더 우울해집니다. 5분만 움직여보세요. 방 한 바퀴 걷기, 창문 열고 밖 보기, 물 한 잔 마시기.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괜찮습니다. 법륜스님은 움직이면 에너지가 생긴다고 하셨습니다. 에너지가 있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움직이면 에너지가 생깁니다. 두 번째, 햇빛 쬐기. 우울에는 햇빛이 보약입니다. 햇빛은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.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입니다. 창문을 열고 5분만 햇빛을 쬐세요. 가능하면 밖에 나가서 산책하세요.